그리고 그분은 옆자리가 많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혼자다. 그분의 가장 결정적인 단점이 있어요. 이런 채널에서 이게 맞는 표현인지는 모르겠는데, 퇴근해서 집에 와서 남자가 여자 흔들어서 섹스하고 싶은 게 남자고, 여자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 남자 흔들어서 대화하고 싶은 게 여자잖아요.
2, 3년 안에 연애를 해야 된다.
그쵸? 남성미가 이제 마지막으로 유지되는 유통기간이 2, 3년이거든. 안녕하세요. 동대문 사주카페에서 근무하고 있는 광수 선생님입니다.
저희가 2년 넘었죠.
2년 넘었죠. 3년은 안 됐을 거예요. 네.
노총각분.
아, 네네.
네, 그분 보여드렸는데 그분 관상은 어떤가요?
네. 네, 그분 제가 예전에도 봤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한마디로 정의하자면은 고집이 세고, 사람은 누구나 고집이 있잖아요. 이제 고집도 나를 손해보게 만드는 고집이 있고 나를 이익 보게 만드는 고집이 있는데, 그분은 그냥 똥고집이에요. 그냥 고집이 너무 세. 그리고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고집이기 때문에 그런 건 가급적이면 내려놓는 게 좋고, 그리고 그분은 옆자리가 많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혼자다. 그리고 조직 생활을 하기가 힘든 게, 고집이 세면은 사람이 일을 잘하면 내가 싸바싸바를 해서 내가 또 내 조직이 있을 때 내가 일을 요만큼 했어. 그럼 내 가치는 요만큼으로 평가받을 거 아니에요? 그분은 조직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일을 이만큼 해놓고 내 가치가 이렇게 평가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그냥 가급적이면은 자존심을 접고 고집을 조금 더 꺾어주는 게 제일로 좋다. 그거 빼놓고는 주변에 또 사람이 없다. 조금 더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좋은데, 사람이 많이 없으면은 무슨 일을 하기가 힘들죠. 예전에 우리 계모임 했었잖아요. 그러면 계모임 할 때는 이제 깃돈 놓고 순서가 오잖아요. 근데 내가 저 아파트를 사야 돼. 저게 몇 년 있다가 올라. 근데 내일 당장 돈 올려야 돼. 그러면 그냥 개조 때 전화해가지고, 아, 누구 엄마, 나 이번에 조금 순서 더 바꿔서 내가 조금 일찍 탈 수 있을까? 그렇게 하는 그런 품앗이 조직화된 사회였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개인주의가 강한 성향이다 보니까 나 혼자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얻어먹을 게 들어오기가 힘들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사회성이 좋고 사교적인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혼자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먹고 살기가 조금 힘들고 늦게 풀려요. 근데 아까 그분 같은 케이스가 조금 더 약간 혼자인 성향이라 먹고 살기가 조금 더 힘들고, 그분의 가장 결정적인 단점이 있어요. 사람한테 다가가는 법을 몰라요. 마음속에서는 그냥 따뜻하게 얘기해야 되겠다, 잘 다가가야 되겠다 얘기를 하지만은 자꾸만 목구멍 위로 올라오는 말은 되게 약간 거칠고 자존심 세고 자기 방어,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약간 그런 말들 같은 걸 많이 한다는 거지. 그래서 그분은 살리는 거는 자존심이고 그분은 죽이는 것도 자존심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자존심을 내려놓고 좀 약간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게 조금 필요해요. 그리고 저는 좀 뭔가 약간 논리적으로 설명해 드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여자가 들어와야지 더 잘 풀리는 타입이에요. 근데 이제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조금 더 약간 순해진다고 해야 되나? 지금은 너무 약간 꺾이지를 못하니까. 꺾이지 못하면 그냥 부러지는 법이거든요.
연애운은 좀 어떨까요?
그분이요?
네.
연애운도 마찬가지예요. 오래 못 만나요. 연애를 하려면 대화가 돼야 되잖아요. 이런 채널에서 이게 맞는 표현인지는 모르겠는데, 퇴근해서 집에 와서 남자가 여자 흔들어서 섹스하고 싶은 게 남자고, 여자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 남자 흔들어서 대화하고 싶은 게 여자잖아요. 여자한테 그만큼 대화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일방적인 대화만 나가니까 주고받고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연애하기도 당연히 힘들죠. 그러니까 그분은 연애도 힘들어요.
최근에 베트남 같이 갔다 왔거든요.
아, 네네. 국제결혼이 맞긴 한데 국제결혼도 제가 봤을 때는 힘들다고 봐요. 고집이 너무 세니까. 좀 고집을 조금 더 꺾어놓고 여성의 언어를 배울 필요가 있어요. 이게 남자여도 너무 지나치게 가부장적이고 너무 성격이 고집이 세면은 대화가 안 돼요. 재벌이 아니면 답이 없죠. 네, 그 모든 단점들을 능가할 수 있을 만한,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장점이 있지 않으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그분은 옆자리가 좀 많이 비어있다. 고집을 조금 더 꺾어놓으면 가능하긴 하지만은 그거를 2년이나 3년 안에 해주셔야 된다. 네, 안 그러면은 진짜 이제 누가 들어오기가 진짜 힘들어요.
2, 3년 안에 연애를 해야 된다.
그쵸? 남성미가 이제 마지막으로 유지되는 유통기간이 2, 3년이거든. 그 안에는 뭔가를 해주지 않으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답이 없어요. 아니 진짜로. 남성성도 어느 정도 살아있을 때 여자가 들어와야 되는데 남성성이 막말로 까놓고 확 이렇게 죽어버린 상황이면은 누가 들어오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게 사람은 되게 좋으세요. 사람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게 남자가 좋아하는 사람이지 여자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남자가 연애를 할 거면은 여자가 좋아하는 타입으로 바꿔주는 게 되게 좋거든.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분이 적응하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요즘에는 고백과 성추행의 관계가 애매해졌어요. 그래서 남자들이 기를 못 빼요. 남자가 조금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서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어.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이거 성추행하는 거 아니에요? 이래버리잖아요. 그래서 요즘 시대는 여자가 기가 센 시대고 남자가 기가 죽은 시대예요. 그래서 요즘에 국제결혼도 많이 늘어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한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여자의 기가 강하고 베트남도 마찬가지예요. 베트남도 여자의 기가 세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는 모계 사회라서 이 여자의 기가 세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약간 희생정신이나 약간 배려나 약간 이런 게 남아있으니까. 어쨌건 그분 같은 타입은 조금 더 양보하거나 배려하거나 조금 더 내 스스로를 내려놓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존심이 너무 세니까. 이게 자존심이 세다는 게 좋은 것만 아니더라고요. 조금 죽일 줄도 알아야 돼요. 어쨌건 사람 자체는 착하고 선하다.
양보도 하고 남 뒤에서 못 씻고 괜찮은데 단지 고집이 세고 오랜 대화가 안 돼서 그게 문제인 거지. 여성의 대화라는 게 있어요. 남성의 대화라는 게 있고, 여성의 대화는 뭐냐면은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게 여성의 대화인 거고, 남성의 대화는 뭔가 막 해결해 주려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 여자가 오빠 나 이거 힘들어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치면 되지 않아? 이게 남성의 대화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해결해 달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 그냥 들어달라고 공감해달라고 이해해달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그분은 대화법을 조금 바꿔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냥 남자들은요, 듣기만 해도요 일단 절반은 먹고 들어가요. 이거 나불대지 마시고 일단 귀로 듣고만 계세요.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꼭 여기서 해결을 해주려고 하지. 왜? 해결을 해줘야지 내가 뭐가 과시가 돼요. 내 남성성이 과시가 되잖아요. 나 이런 남자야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게 문제인 거죠. 일단 많이 들어주세요. 가급적이면은 이걸 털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일단 들어줘. 그러면 일단 점수 따줘. 그리고 이걸 아껴. 그럼 과묵하죠. 그러니까 거기서 또 뭘 느끼겠어요? 남자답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가끔씩 잘해주면은 저 사람 과묵한 줄 알았는데 또 츤데레네? 약간 이런 것도 있으니까. 어쨌건 제가 봤을 때는 말수는 연애 초기에는 조금 더 죽여주는 게 낫고, 연애를 하고 나서 조금 지났을 때 입을 그때 털어주는 게 나아요. 왜? 그때는 정이 쌓였잖아. 그때는 내 단점을 보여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분은 가급적이면 조금 고집을 꺾고 자존심을 내려놓는 게 필요하다. 조금 더 많이 약간 여성화 시켜놓는 게 되게 필요하다. 저는 죄송하죠. 왜 그러냐면 사람 성격 바꾼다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근데 그게 또 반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신 분인데 하루아침에 그렇게 바뀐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니니까 좀 많은 타협과 좀 많은 도전과 많은 모험이 필요하죠.
하긴 해야 되더라고요.
왜 변해야 되는지 아세요? 지금이 조선시대 쌍팔년도잖아요. 안 변해도 돼. 근데 우리 시대는 코로나를 전과 후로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됐어요. 우리 옛날에 이런 말 있잖아요. 어른 말을 들으면 자다 일어나도 떡이 나온다고. 근데 지금 어른 말 들으면 자다 일어나도 떡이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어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왜? 아니, 어른 말을 들으면 예전에는 자다 일어나면 먹을 게 나오고 이익이 됐는데 지금은 뭐 이익 되는 게 없으니까 나이 드신 분들 말을 불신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왜 나이 드신 분들은 하는 말마다 다 달라? 그건 왜 그러냐면은 자기들도 적응하기 힘들 만큼 세상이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도 적응하기 힘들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제일로 좋은 관상은 뭐냐면은 지금 나의 얼굴과 세상의 얼굴이 맞아떨어져야 되는 거지. 지금은 세상이 되게 어려지고 있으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이런 표현은 맞지는 않죠. 약간 꼰대 기질이라고 하잖아요. 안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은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은 젊은 애들하고 놀고, 젊은 애들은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하고 놀면서 철학적인 걸 배워가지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네. 그래서 뭐 나이 많다고 뭐 내쫓아야 된다, 뭐 나쁜 사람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이 드신 분들도 이 사회에 필요하거든. 또 젊은 사람들도 필요한 경우가 있고 양쪽 다 약간 이게 밸런스 맞춰가는 게 되게 필요해요. 지금은 세상이 코로나의 전과 후로 완전히 나뉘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전에는 묵직하고 큰 것들이 유행했다고 하면은 앞으로의 시대는 짧고 작고 되게 약간 아기자기한 것들. 그래서 장사를 해도 크게 하면 안 되고 좀 약간 이렇게 작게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우리 예전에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어떻게 걸어갔어요? 친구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걸어갔잖아요. 그러면서 뭘 봤어요? 간판을 보잖아요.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코로나 전에는 간판에 90에 힘을 줘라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사람들이 지나가요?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핸드폰 보고 가잖아요. 그럼 간판이 어디로 들어와야 돼요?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간판이. 그러니까 지금은 마케팅이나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런 거 모르잖아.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사회의 구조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면 우리 얼굴도 우리 성향도 거기에 맞춰서 바뀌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진짜 힘들어요. 근데 아까 전에 그 관상을 지니신 분은 변화에 되게 적응하기가 힘든 팔자예요. 그것도 안 좋은 거예요. 어쨌건 조금 젊은 애들하고 많이 어울리는 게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현재 이제 월 100 정도 벌고 있거든요.
네.
앞으로 재산운은 어떨까요?
그냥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냥 무난하게 쭉 갈 것 같아요. 사람은요, 비틀지 않으면요, 절대로 재물운도 바뀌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성격만 바꿔주면은 재물운이 바뀐다니까. 성격을 어떻게 바꿔야 돼? 유순하고 어리고 누구든지 받아들이게끔 약간 푼수같이 바꿔줘야 된다니까요. 푼수같이 바꿔준다고 해서 내가 뭐 사람들이 뭐 나를 무시한다거나 내 걸 훔쳐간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쨌건 사람이 다가오기가 편해야지. 마케팅이 뭐예요? 내가 사람들 다 가스라이팅 시켜놓는 거잖아. 내가 사람들 다 가스라이팅 시켜놓으면은 내가 먹고 살기가 편해요, 어려워요? 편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가스라이팅 자체를 못하는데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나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재물운에는 딱히 큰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이분이 믿고 있는 거는 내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나 이 몸뚱아리마저 아프면 난 어떻게 해야 돼? 제가 악담을 퍼붓자는 게 아니라 이제 물론 이게 사람을 한번 보고 이게 맞다 틀리다 어떻게 평가하겠어요. 10년을 알아도 모르는 게 사람인데, 근데 그냥 오늘 딱 한번 보고 얘기를 하자면은 고집이 세고 남의 걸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약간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이신 분이에요. 그걸 내려놓지 않으면은 나는 재물운도 바뀌지 않고 인복도 바뀌지 않고 와이프 복도 없어요. 그게 사람 밀쳐내는 건데 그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상처받기 싫어서. 마음이 되게 여리거든요. 착하거든요. 근데 사람은 때로는 나의 약점도 노출할 줄 알아야 돼요. 왜? 그래야 여자들이 그거 보고 모성 본능을 일으켜서 다가올 거 아니에요. 그냥 지금은 센 척만 하는 건데 그런 거 하나 갖고 어떻게 살아? 여기 한우가 있어. 포장지를 하나만 할 거예요? 몇 개를 쓸 거예요?
이 사람한테는 이런 포장지, 이 지인한테는 이런 포장지, 이 지인한테는 이런 포장지, 이렇게 맞춤형으로 갖다 놓는 시대잖아요. 예전에는 공장에서 대량으로 찍어냈기 때문에 그냥 포장지 하나만 해가지고 얘한테 그냥 다 뿌렸는데, 지금은 개성을 중요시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선물해도 다 개별성 있게 맞춰서 다 선물해야 되잖아요. 이분은 그냥 가공품 같은 건데 그냥 공장에서 찍어냈듯 딱 이런 전형적인 이런 사람, 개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고집을 꺾고 자존심 내려놓고 자기를 조금 더 약간 부드럽게 표현하는 방법도 익히셔야 되고, 또 약점도 이렇게 보여줄 줄도 알아야 되고, 약간 그런 걸 해주셔야 돼요. 그런 것만 해주면 당연히 사람은 들어와요. 이제 저는 이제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 상태가 오래 지속이 되면은 자칫 내가 가지고 있는 남성성이나 자신감마저 떨어질까 봐 저는 이제 그게 겁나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누구 만나고 싶어서 못 만나요. 네. 결혼 시장에서 여자가 제일 중요한 건 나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자가 제일 중요한 건 경제력이라고 하고. 근데 저는 그 말도 맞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이가 생명이에요. 아무리 경제력이 좋아도 남자도 나이 무시 못해요. 그래서 그 시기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도 가급적이면은 고집을 조금 꺾을 줄 알아야 돼요. 저 저번에 어떤 지인 만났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레드 필? 뭐 블루 필? 너무 약간 이제 여성성이 강한 시대이기 때문에 남성성도 이렇게 키워야 된다. 그래서 한때 뭐 유튜브에서 그걸로 논란이 많았었다면서요. 그것도 맞는 말인데 어쨌건 여성성에 기반한 조금 약간 건강한 레드 필이 필요하죠. 너무 약간 가부장적인 그런 고집은 안 돼. 진짜로.
40대 이상 분들 중에서는 가부장적인 사람이 아직은 꽤 있잖아요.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가부장적이어도 내가 들어줄 줄 알면은 괜찮아요. 대화가 되면 돼요. 근데 가부장적인데 대화도 안 되고 꽉 막혀 있고 이러면은 답이 없다는 거지. 저는 소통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 사람을 알아가는 게 소통이 아니라 한 사람을 알아가더라도, 제가 만약에 사장님하고 알았어요. 근데 우리가 막 싸워. 그 상태에서 그냥 절규하고 안 볼 거예요? 아니잖아요. 싸웠으면 오히려 풀어보고 이렇게 해보고 으쌰으쌰해서 길게 가보는 게 소통이잖아요. 그런 게 진짜 소통인데 이분은 그런 것 자체가 힘들지. 가부장적이어도 돼요. 내가 들어줄 줄도 알고 내가 남하고 싸웠으면 풀어볼 줄도 알고 그런 게 있으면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안 좋은 게 있지만 또 옆에 이걸 커버해 줄 만한 어떠한 기질이 또 어떠한 성향이 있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또 달라져요. 무조건 가부장적이다 이것만 가지고는 사람을 평가할 수는 없어요. 이분의 관상만 놓고 보면은 이분은 이 상태로 지속이 되면은 답이 없다. 네, 많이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변하면 괜찮다. 근데 이분이 변하려면은 자기 스스로하고 자기가 타협을 해줘야 돼요. 그것만 해주면 괜찮아요. 거기서부터가 인생의 첫 시작이다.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사람은 제일로 빠를 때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바꿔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거 있어요. 세상에서 제일로 찌질한 게 뭔지 아세요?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 찌질한 거는 내가 지금 존나게 막 힘들어. 너무 외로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 힘들어. 근데 내가 나를 위로하는 거. 위로는요, 남이 나한테 해주는 게 위로예요. 근데 나를 위로해줄 사람조차 없어서 내가 위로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비참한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내가 지금 괜찮을 때 내 주변에 사람을 많이 만들어 놔야 돼요. 왜? 내가 힘들 때 위로받으려고. 그러면 누군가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거 가식적인 인간관계 아니에요? 원래 인간관계는 가식적인 거예요. 거기서 뭔 진실을 찾으려고 해. 우리 계모임 하잖아요. 계모임 뭐 서로 좋아해서요? 서로 뭔가 이득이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다 이득이 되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거기서 진실을 찾으려고 하면 내 팔자는 피곤해지는 거고, 거기서 위로도 받으려고 하고 내가 뭔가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 뭔가 상술적으로 접근하면 나는 팔자가 좋아지는 거겠지. 그래서 저는 그냥 인생을 살아갈 때 너무 약간 좀 뭐랄까, 너무 약간 진실된 것만 찾을 필요는 없다고 봐요. 조금 상술적으로 접근해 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좋죠.
네.
인간관계라는 게 꼭 뭐 요런 인간관계도 있고 저런 인간관계도 있고 다양하니까.
아니, 다양하죠. 진짜 다양해요. 근데 그냥 위로받고 싶으면 내가 먼저 사람을 많이 곁다리로 만들어 놓으면 돼요. 주식 하세요?
아니, 주식 아니에요.
그런 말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분산 투자해라.
그런 말은 들어봤죠.
분산 투자는 저는 진리라고 보거든요. 인간관계도 분산 투자예요. 한 사람만 몰빵으로 알고 있으면은 이 사람하고 단절됐을 때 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곁다리로 얘도 알아놓고 얘도 알아놓고 얘도 알아놓고 얘도 알아놓고 다양하게 알아놔야 돼요. 왜? 누가 언제 어떻게 떨어져 나갈지 모르니까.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뭐 인간관계가 좋아져요? 저 사람이 나한테 못하면 나는 어쩔 수 없이 단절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알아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것도 분산 투자지.
그렇죠.
네, 그러면 괜찮아요.